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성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우리 말씀을 듣기에 앞서서 잠시 묵상하고 또 소원하시는 시간 잠깐 가지겠습니다. 아멘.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말씀 가운데 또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립시다. 앞뒤로 나누시고 또 멀리 계신 분들하고도 손을 흔들어서 또 눈도 좀 맞추시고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이제 곧 20만 될 것 같습니다. 아무도 안 놀라시는 거 보니까 역시 우리 합송교회 성도님들은 담대하십니다.
이제 곧 20만, 30만 되고 그러면 이제 또 내려가겠죠. 다른 나라 보니까 그렇게 많이 올라갔다 내려간다니까요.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걸리면 우리 다 백신 맞았으니까 안심하게 조금 살짝 아프고 지나가면 되는 거니까요. 그렇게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또 나라에서 나라님들이 알아서 잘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 잘 하시고, 또 이제 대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참 시끄럽기도 하거니와 서로 주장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또 우리가 빈정상할 수도 <laughs> 있습니다. 그러지 마시고 각자의 선택, 각자의 호불호가 있는 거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이 기도해야 되는 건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에 맞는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세우시든 간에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져 가는 겁니다. 그게 서로 잘 되는 것이든 망하는 것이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사실을 우리가 고백하고 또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수동적이기도 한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부분들을 우리가 로마서 말씀 가운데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 기간들을 지나면서 믿는 사람들로서 우리 믿는 사람들 안에 있는 평화가 깨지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런 큰 뜻 안에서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고 또 이야기를 나누실 때도 서로를 좀 잘 배려하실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계속해서 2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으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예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2장 여기 요 부분 동방박사 세 사람 이 이야기는 여러분 교회에서 성탄절 때마다 거의 매번 우리가 듣는 말씀이기도 하거니와 아이들 이렇게 옛날에 보면 교회에서 우리 성탄 발표할 때 보면 성극에 가장 또 많이 나오기도 하는 부분이기도 하죠. 가장 극적이기도 하거니와 별이라는 상징물도 있고 동방박사들도 나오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는 예물을 드려서 하나님 앞에 섬기는 모습이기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 가장 예수님의 그 탄생 기사에 어떻게 보면 가장 이렇게 모범적인 부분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의 탄생과 그 관련지어서 마가복음에는 이런 기록이 없습니다. 요한복음도 그런 기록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는 딱 이 한 가지 동방박사 세 사람이 나온 이야기 요 한 가지가 기록이 되어 있고, 누가복음에는 목자들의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성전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축복했던 시므온이라든지 안나라든지, 그리고 또 예수님이 조금 크셔가지고 12살 되던 해에 성전에서 계시던 이야기, 요렇게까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다 각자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야기를 썼겠지요. 그죠? 성경을 쓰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다 쓸 수도 있는데 굳이 이 이야기를 썼다는 것은 그 뭔가 특별한 의미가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이 마태복음도 오늘 이 동방박사 세 사람 이야기를 쓴 것은 그 예수님 앞에 경배하러 온 아기 예수를 경배하러 온 그 동방박사 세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뭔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싶은 게 있으니까 이 이야기를 기록하는 거 아니겠어요? 누가복음은 목자들이 왔다니까요. 그리고 성전에서 만난 사람들 이야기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베푸실 그 새로운 은혜와 그 평강의 왕이신 그분이 다스리시는 것이 있어질 것이라고 이사야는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새 한 가지에서 나타날 것이라고 11장에 예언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자세한 내용은 알 수 없지만 이 동방박사들은 그 먼 곳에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떤 의미인지를 여러분 자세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그냥 별만 보고 별이 마음을 움직여서 왔다라고 생각하기에는 그 먼 거리를 움직여서 단도직입적으로 와가지고 헤롯 왕 그 궁전의 앞에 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누구시냐고 물을 이유도 없거니와 여러분 그들이 나와서 베들레헴에 가서 찾아보라고 할 때 여러분 다른 사람들은 찾을 수가 없어요. 이 사람들만 찾을 수 있습니다. 왜요? 지금까지 별을 보고 별의 인도함을 받았거니와 그들이 계속해서 인도함을 받는 그 사람들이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기 예수를 찾았을 때 어디에 계셨어요? 마구간에 계셨죠. 그죠? 베들레헴에 거처할 곳이 없어서 마구간에 계셨을 텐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동방박사 이 세 사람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찾아서 온 것이었으면 기대하는 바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에게는 조금의 의문이나 조금의 어떤 이 불평이 없이 그 마구간에 누이신 아기를 볼 때 여러분 그 아기 앞에 들어가서 그냥 경배하고 예물을 드리고 떠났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른 잡소리가 하나도 없고요. 별을 보고 찾아와가지고 그 왕궁에 들어갔다가 다시 별을 보고 인도함을 받아서 베들레헴에 가가지고 여러분 아기 예수를 만났는데, 여러분 우리가 그냥 보통 가정집만 해도 어떻게 보면 좀 그럴 텐데 여관에 이 마구간에 있는 모습을 본다 그러면 여러분 솔직히 별을 보고 찾아왔는데 그런 상황이면 여러분 같으면 어떠시겠어요? 몇 달을 지금 고생을 해서 왔는데 돈도 많이 깨졌는데 여러분 왕궁에 가봤더니 베들레헴 가면은 베들레헴 뭐가 좀 삐까번쩍한 게 있겠다 싶은데 여러분 가장 낮은 곳에 있는 처한 그 예수의 모습을 봤을 때 아기의 모습을, 아기인 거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별을 보고 아기가 어디에서 나셨느냐, 그 나신 이가 어디냐라니까 아기인 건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왕궁에 갔을 때는 야 거기 왕궁으로 찾아갔을 때는 이유가 있잖아요. 거기에서 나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거기가 아니라 여러분 베들레헴의 그 떡집에 여러분 마구간의 예수님을 발견했을 때 여러분 이 동방박사 세 사람의 심정이 어땠겠어요? 근데 여러분 그들의 심정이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 분명한 거 한 가지는 그들이 어떤 불평도 하지 않고 어떤 일도 하지 않고 그 별이 인도하는 대로 그 집 앞에 집에 떠서 그것을 인도해 줄 때 들어가서 아기 예수를 보고 거기에 경배하고 예물을 드리고 그리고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땅에 살아가면서 지금 이렇게 한참 이 힘에 관한 권력에 관한 이런 여러 가지 선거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이 땅에서 여러분 다 내 손에 쥐고 흔들기를 원하지 누가 나를 흔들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여기 이 자리에 앉아 계신 한 분 한 분 한 분 다 내성적이든 외향적이든 뭐 성격이 어떻든지 간에 내가 내 마음대로 하기를 원하지 여러분 누가 날 어떻게 하는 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맞지요 여러분? 하다못해 반찬이 7가지가 있어도 뭐 7가지씩 놓고 드시는 이유는 모르겠어요. 저는 3가지 4가지 놓고 먹는데 <laughs> 여러분 그 3가지 4가지도 여러분 누가 먹으라 한다고 그거 먹어요? 그지 않죠. 아기 때나 뭐 부모님이 좋은 반찬 주시면 그거 먹을지는 몰라도 여러분 내가 먹고 싶은 거 내가 먹어야지 하다못해 그 숟가락질 하나 하는 것도 내 마음대로 해야지 좋지 누가 해준다고 좋아하지 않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이 동방박사들에게는 그 인도함을 받는 별의 인도함을 받고 그 별의 인도함을 받아서 도착한 그 현장에 아무런 의문을 하지 않고 그저 경배하고 그렇게 준비해 왔던 그 먼 거리를 강도와 그런 여행의 어려움 속에서도 잘 들고 왔던 그 예물을 드려가지고 영광을 돌리고 그냥 돌아갔다는 거예요. 무슨 뭐 그 다음에 다른 얘기도 없습니다. 뭐 그렇다고 뭐 마리아랑 요셉이 뭐 음식을 대접했다든지 뭐 고맙습니다 얘기를 했다든지 그런 얘기도 없고 그냥 돌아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다는 걸로 끝났다 그러면 그냥 그 옛날에 끝났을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러나 동방 박사들도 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분명히 마음속에 품고 있는 것, 유대인의 왕으로 나시니가 그냥 끝이 아니고 하나님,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이 온 우주 만물을 움직이시고 그 별을 연구하던 동방 박사들에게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있었을 것이고 그 하나님께서 유대인의 왕으로 오시는 그 메시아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이루시는 하나님의 열심에 대해서 이 이사야의 말씀에 대해서 그들이 반응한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별을 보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별을 보면 좋은 마음이 들고 희망이 솟고, 여러분 고통이 있지만 고통을 이겨내면 영광이 있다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다고 했을 때 그의 삶을 전체적으로 돌이켜보면 이렇게 아기 때의 영광을 받고 경배를 받으시지만 그 인생 자체는 여러분 머리 둘 곳도 없이 살아가신 것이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의 모습입니다. 종국에는 십자가에 달리셔서 조롱을 받으시고 고난을 받으신 모습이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너머에 하나님께서 하신 역사는 유대인의 왕으로 와서 끝나고 그냥 영광, 인간의 영광을 누리고 아주 커다란 궁전에 황금과 여러 가지 기타 영광들을 취하면서 사는 그 모습의 왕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 이 땅 가운데 내려진 저주를 깨뜨리고 참으로 왕 되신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을 다스리시기를 원하시는 것을 나타내시려고 유대인의 왕으로 하나님의 그 약속의 그 계통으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것을 오늘 이 동방박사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왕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왕이 오셨다는, 유대인의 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왕은 전능자라, 기묘자라, 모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임마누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리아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지난번에 보셨듯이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시려고 한 아기를 우리에게 보내셨고 또 그 아기를 통해서 죄를 사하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왕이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왕은 없지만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우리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왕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왕이 말씀하시면 어떤 목사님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어명이요 이렇게 받아들이라고 이렇게 기독교 방송에서 하시는 그 설교 말씀도 들은 적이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여러분 거기에 아멘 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선교사님들이 가끔가다 이렇게 무대포일 때가 참 많습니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역사해 주시니까 좀 믿음으로 하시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 보면 무모하다 싶을 그런 일들을 추진하실 때도 있어요, 선교사님들이. 그런데 또 지나고 보면 또 그런 대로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면 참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저게 하나님의 뜻이었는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다 이런 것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면 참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또 왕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그 주권을 인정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역사를 찬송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왜 한 집사님 아는 분, 제가 이 청년 때 가르쳤다는 분이 있잖아요. 그분이 요즘에 이렇게 자기가 여러 가지 이렇게 재테크나 이런 걸 해가지고 선교사님들을 돕기를 참 원하세요. 근데 제가 그 앞전에도 제가 어디 간다고 할 때 돈을 막 보내준다고 해서 제가 하나님 앞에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물어보고 하나님이 보내주라고 하시면 돈을 보내라. 돈 준다는데 싫다고 그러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도 돈 받으면 좋아해요. 쓸 데가 많으니까. 근데 좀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하나님께 여쭤보고 돈을 줘라 이랬더니 매번 기도해보고 보내주긴 보내줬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그래서 그 집사님이 고백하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기가 처음에는 그냥 그런 얘기를 도움을 요청하시는 선교사님이나 어떤 이런 분들이 있으면 처음에는 그냥 주면 되는 줄 알았는데, 목사님 얘기를 듣고 하나님 앞에 자꾸 물으니까 이제는 안 물으면은, 하나님 앞에 안 물으면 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상황이 급박하고 어려운 것 같아도 하나님께 여쭙지 않고는 헌금을 보낼 수가 없게 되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곰곰이 듣고 있으면서 저도 뭐 그런 식으로 권면하고 가르치기도 했습니다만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 이 동방박사 왕으로 나신 이를 찾아서 오고 그에게 경배하고 또 꿈에 지시하신 대로 돌아가는 그들의 삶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가 동방박사 그냥 성탄절에 연극에 성극에 그냥 쓰임으로 받는 그런 여러분 등장인물로 끝날 것이 아니고, 여러분 이 동방박사들 안에 있는 이 소망함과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들의 마음속에 여러분 생명을 찾아서 나와왔고 또 생명을 찾아서 가는 여러분 그 삶의 여정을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보시고, 여러분 나도 그러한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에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시니까요. 하나님의 길은 크고 넓고 우리가 알 수 없는 곳으로 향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나 분명한 거 한 가지는 결국에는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뜻이 거기에 있다는 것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예수는 단지 2000년 전에 그 유대의 그 왕으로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바로 생명의 왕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의 이름, 소망의 이름 되신 분이 바로 예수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과 함께 이 한 주간도 동행하시면서 하나님, 이 별을 보고 와서 그 생명을 보고 와서 그 예물을 드렸던 동방 박사들처럼 하나님, 나도 그 음성과 그 소망함에 하나님 앞에 동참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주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 한 주간에도 그리고 우리의 남은 날 동안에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고 그 유대인의 왕으로 못 박히셨지만 여러분 죽음 가운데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여러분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그 은혜 가운데 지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또 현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 335장.